그 약자 편에 서서 좋은 일을 하시는 김 변호사님께서 마치 정치검찰 그러한 사람들의 개혁에 반대하는 것처럼 말씀하셔서는 안 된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그 의원님이 그 한쪽 눈이 없으시잖아요. 저도 마찬가지로 한쪽 눈이 없어요. 저도 장애인으로 살고 있는데 제가 사법연수원에 오고 변호사가 될 때까지 제가 장애인들을 거의 못 만나봤어요. 왜냐하면 저는 공부도 잘하고 목소리도 크고 그랬기 때문에. 그래서 변호사가 돼서야 정말 사회적으로 이 사람들이 투명인간 취급을 당하는 사람들이 있구나라는 거를 사건을 통해서 알게 됐거든요. 제가 오늘 이 자리에 나온 것은 절대로 검찰을 두둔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. 검찰 개혁은 시대적으로 필요하다. 동의합니다. 그동안 검찰이 직접 수사 개시권과 기소권을 다 가지고 있으면서 남용됐다는 거 동의합니다.